안녕하세요. 효니다육세상입니다. 수요일 아침 굉장히 화창하고 날씨가 좋습니다. 요즘에 아 진짜 저도 그렇고 어, 보시는 분들도 구독자님들도 그러실 테고, 야, 이 지금 여름 끝자락에 정리할 애들이 정말 많잖아요. 저도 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진짜 요런 애들, 요거는 깔리하거든요. 요런 애들도 문제 있어가지고 또 한 꼭 이렇게 군생 애들 중에서 한 가닥이 한 가닥씩 이렇게 잘못된 애들이 나와요. 요런 애들은 진짜 어, 예쁘게 심어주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 요렇게 안 좋은 애들, 얘도 그렇고 제가 이제 오늘은 보세요. 요것도 아 이렇게 다 벌어지고 웃자라고 진짜 아니죠. 아, 요런 애들은 <laughs> 다시 다 심어야 돼요, 이제. 그리고 화분도 더 작은 데로 옮겨야겠습니다. 여기 이제 하엽이 많이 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웃자라고 하다 보니까 다 벌어져 있어요. 요런 애들 조금 더 소분으로 옮겨가지고 요렇게 심어줘야 될, 아, 필요가 있습니다. <laughs> 한둘이 아니에요. 엄청 많습니다. 이런 애들. 이제 오늘은 제가 그 중에서 요거 나비복랑이에요. 이제 입장이 일반 복랑하고 거의 똑같은데, 어, 물을 완전히 풀로 아주, 어, 잔뜩 먹여도 일반 복랑이처럼 그렇게 동그래지지는 않고 살짝쿵 나비 날개처럼 이렇게 납작한 그런, 어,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다 벌어져서 너무 아니죠. 음, 이제 별 문제는 없어요. 문제는 없는데 요런 애들 수형을 교정해야 될 때잖아요, 지금. 그래서 아, 요렇게 이제 한번 다 꺼내 가지고, 정말 밉죠. 요건 티피인데 제가 이제 좀 여린 애를 데려왔어요. 그랬더니 야, 정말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요런 애들은 이제 한번 다 털어가지고, 털어가지고 이제 조금 더 작은 화분으로 옮기고, 어, 옮기고 또 조금 모아서 그렇게 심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하엽도 입어요. 얘는 제가 이제 워낙 풀떼기라 가지고 창틀 가까운 곳에 두고 또 걸이대도 내놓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도 아, 뭐 실뿌리는 꽤 많이 났네. 요렇게 음흠, 나름대로, 음, 나름대로 성장은 하고 있었는데 영. <laughs> 그리고 이제 요런 애들 이제 여름에 제가 물을 좀 많이 줄였거든요. 이렇게 풀떼기처럼 아직 정착이 안 된, 여보세요. 목대가 완전히 초록초록 하잖아요. 요런 애들은 물 좀 넉넉하게 줬다면 완전 풀돼요. 그래가지고 많이 많이 참았는데도, 어, 이렇게 꼴이 말이 아니죠. <laughs> 아, 이제 제가 이렇게 아무래도 베란다 안에서 키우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자주 볼 수 있어요. 킵장이나 또 노지에 계신 분들보다는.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하엽 정리를 열심히 해주고 있다 싶은데, 요거는 이제 걸이대 쪽이 좀 많이 나가 있어가지고, 아, 다른 분들이 왜 킵장 같은 데서 이제 영상 찍는 분들이 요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이 지금 하엽을 있잖아요. 막 뭉태기로 <laughs> 뭉태기로 뜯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면은 살짝 부러웠거든요. 아, 저렇게 모아서 이제 뜯는 그런 기분이 참 또 좋겠구나. 아이고, 제가 이거 하나 뜯었어요. <laughs> 저리 가라. 그래서 어, 이제 나름 조금 그 하엽되는 모습이 부러웠는데, 자, 제가 이제 오랜만에 걸이대에서 꺼내와가지고 얘는 진짜 오, 하엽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음흠. 근데 요즘에 있잖아요, 하엽을 떼주잖아요. 특히 에오니엄들, 에오니엄들 하엽이 <clears throat> 하엽이 엄청 나잖아요. 막 이제 층층이 나오는데, 그런 애들은 또 은근히, 은근히 요즘에 습해요. 또 이렇게 쨍쨍하면서도 습한 그런 기운이 많거든요. 안 떨어져요. 또 하엽이 잘. 이렇게 조그만한 애들은 면적이 작으니까 또 금세 마르고 이래서 잘 떨어지는데, 에오니엄 그런 잎장들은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바짝 말려서 뜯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엊그저께 정리하다가 그냥 놔뒀답니다요. 또 조금 이제 습한 그런, 그런 뭐지? 잎장을, 어, 하엽을 떼다 보면은 목대가 상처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애들은 조금 서두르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이제 바스락바스락 할 때 그때 뜯어내시면 좋답니다요. 요거는 진짜 진짜 여린둥이다. 제가 이제 티피를 참 예쁜 애를 키우고 있었는데 작년에 보내고 영상을 보고 요, 요 애를 다시 데려왔거든요. 이제 또 완전히 완성된 애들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조금 어릴 때부터 키우면 또 내가 키워온 그런 스토리가 있어요. 또 다 완성돼서 오는 애들보다는. 그래서 때로는 또 요런 애들이 재밌답니다. 키우는 과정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 진짜 요거 다시 분리를 해가지고, 어, 다 긁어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짜 요즘에 손 대시느라고, 어? 다육이들 손 봐주느라고 진짜 고생들 많으시죠? <laughs> 안 봐도 비디오예요. 어, 어느 집이나 똑같아요. 요런 거 보세요. 제가 이제 앞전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드렸는데, 요렇게 아직 완전하게 목질화가 안 된 요런 애기들 있잖아요. 요런 애들을 이렇게 잎장 우자란 애들을 과하게 뜯어주다 보면은 얘가 이제 아직 힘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잎장을 과하게 뜯어주다 보면은 요렇게 목대가 힘이 하나도 없으면서 그래도 얘는 좀 버티고 있지만 이렇게 확 주저앉는 애들이 있어요. 완전히 여기에서 여기 탁 주저앉아가지고 제게 하나 그렇게 됐거든요. 주저앉아서 여기서 이제 상처가, 어, 상처 아닌 상처가 생기는 거예요. 주저앉으면서. 그래서 여기 목대가 다 새까맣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 연약한 애들은 무리해서, 무리해서 하엽 정리 하시지 마시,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요렇게. 그리고 이렇게 좀 뭉쳐있는 요런, 요런 흙 있잖아요. 뿌리들. 이런 거 다 정리해 주시고, 이제 가을이니까 조금 흙을 깨끗이 털어주시고, 그렇게 이제 한여름에는 너무 흙 많이 털면은 애들 몸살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과감하게 못 트는데 요즘 지금 이제 가을 분갈이 때는 이렇게 또 정확하게 손질해가지고 그렇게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와, 어머, 이거 생각외로 굉장히, 굉장히 뿌리가 번성했네요. 음흠. 두 몸이었나? 두 몸이었나 봐요. 이렇게 심어놓은 지 좀 지나고 그러면 잊어먹어요. 얘가 처음에 왔을 때 그, 그 모습을. 그리고 한 몸인지 두 몸인지도 헷갈릴 때도 있고 그렇다니까요. 요런 애들은 조금 뿌리를 정리해가지고 심어줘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여름에 하고 분갈이 조금 달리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뿌리 정리도 하시고 흙도 좀 이제 털어주시고, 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 이게 두 몸이었구나. <laughs> 아유, 주인도 몰라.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합식을 할 때는 배치를 잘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심어줄까 조금 궁리를 해보고, 어, 요게, 요것도 예쁘지 않네? <laughs> 아, 요렇게 심어야 되겠어요. 요렇게 있다가, 음. 아, 뿌리가, 새 뿌리는 별로 없어요. 자, 이제 기분이니까 새로운 화분에다가 제가 조금 바꿔서 한번 심어 볼게요. 어머, 뭐가 물이 묻었네. 여기 지난번에 여기다가 제가 이제 그, 아, 누구지? 걔 뭐지? <laughs> 걔를 심어놨었는데 깍지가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다 꺼내고 요거 세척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화분이 좀 작으니까 요 복랑이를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이제 퍼지잖아요. 넓은 화분은. 그래서 좀 좁은 화분에다 심어가지고 이렇게 좀 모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복랑이를 여기다 심으면 어떨까 싶네요. 어디를 앞으로 해야 되나? 여기가 앞에, 거, 앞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이렇게 폭 넣어가지고 심으면은 요 이제 줄기가 아무래도 덜 퍼지겠죠. 그래서 요렇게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음, 이전에 쓰던 깔망 여기 깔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런 애들은 그렇게 많이 아니 뭐 이렇게 마사를 깔지 않아도 괜찮아요. 아유, 이 바보 저기도 안 가져왔네. 자, 흙을 떠가지고 제가 이제 어, 작년 겨울부터 이렇게 사박토에다 분갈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애들이 올 여름 진짜 잘 지냈어요. 아이고, 제가 이제 뭐 늘상 말씀드리지만 여름마다 정말 곰팡이 때문에 고생하잖아요. 근데 올여름에 날씨도 워낙에 또 뜨거웠고 그래서 병충해가 별로 없다 그런 생각이 들고 다른 분들 영상에서도 봐도 그런 이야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너무 편하게 여름을 잘 보냈고, 이제 특히나 요 이제 제가 사박토를 쓰면서 그 미생물이 첨가돼 있다고 하잖아요, 사박토에. 그래가지고 얘가 어, 균으로부터 보호를 많이 해준답니다. 그리고 이제 날씨도 워낙 뜨거웠고 날씨 영향도 많이 이제 받았고, 또 흙도 이제 이렇게 어, 균 방지에 좋은 미생물이 포함된 그런 흙을 써가지고 올여름에 그렇게 무사하게 균으로부터 잘 지낸다 싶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어느 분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분은 어, 균이, 균이 발생해가지고 한 반 정도 보냈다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구독자님들 중에서. 와, 그래서 아, 완전히 균이 없, 없는 그건 아니었구나. 어, 나한테 오지 않았을 뿐이지. 음, 그래서 이제 올여름에는 정말 제가 이제 어, 예년 여름하고 다르게 이렇게 균으로부터 굉장히 자유로운 그런 여름을 맞이했고, 또 이제 거의 여름이 끝나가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진짜 감사하게 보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유, 화분 잎이 너무 적어가지고 너무 좁아가지고 이거를 흙을 넣기가 참 그러네. 덜 흘리고 하려니까. 어차피 하고 나면 청소를 해야 되는데도 이 베란다의 특성상 조금 먼지 덜 나게 <laughs> 좀 덜 어지럽히고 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얌전히 분갈이를 하고 있더라고. 제가 보니까 어, 엄청나게 조신한 분갈이를 하는 여자예요, 제가. <laughs> 그래가지고 구독자님들이 아유, 분갈이도 조신하게도 하시네요 이런 말, 말씀, 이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 예전에. 아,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어, 화분이 작으니까 제 손이 다 가려가지고 어, 나비 복랑이 하나도 안 보이네. <laughs> 요렇게 음, 자, 아유, 어떻게 심어도 별로 예쁘지가 않네. 네, 뻗, 펼쳐가지고 예쁘지가 않아요. 마사로 조금 고정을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 이렇게 심어가지고, 심어가지고 미생물 있잖아요. 요것도 이제 사박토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미생물을, 어, 화분이 작으면은 한 요만큼, 요만큼만 이렇게 이제 마감토 옮기 전에 이렇게 얹어주시고, 어, 키우다 보면은 여기에 이제 균 방지에도 많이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미생물이. 그래서 요렇게 하고서 제가 이제, 음, 요 소림마사, 소림마사 요것도 이제 요런 부자재들도 다 나오거든요. 사박토에서. 그래서 요렇게 구입을 해서 쓰시면은, 어, 좋답니다요. 그리고 굉장히 이 마사토가 깨끗해요. 마사토 쓰다 보면은 왜 찌꺼기가 워낙 많이 나오는 그런 곳도 있잖아요. 근데 굉장히 깔끔해요. 그래서 예, 또 그런 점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요렇게 제가 이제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제 원래 제가 다른 데서 구입해서 쓰던 그런 이 마사토를 썼거든요. 근데, 근데 이제 어차피 사박토 이렇게 배달 오면서 또 여기 것도 써봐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주문을 했답니다. 아하. 요렇게 휘리릭 어, 분갈이 해봤습니다. 요렇게 좀 퍼지잖아요. 요런 데는 이제 돌멩이 같은 거 받쳐가지고, 어, 조금 보완을 해야겠습니다. 요런 걸로 요렇게 받쳐서 요렇게 놔둬볼게요. 귀엽기는 한데, 어, 귀엽기는 한데, <laughs> 아, 조금 수형이 그다지 예쁘지 않아요? 어, 요렇게 두고, 자, 그리고 아까 또 요거 티피, 못생긴 요 티피 제가 이제, 아, 화분에다가 한번 분갈이를 해볼 텐데, 아, 여기다 할까? 요거는 제가 원래 쓰던 화분이에요. 뭔가 심어놨다가 뺀 거고, 요거는 새로운 건데, 아, 보자. 요즘에 워낙에 이렇게 블링블링한 화분이 유행이잖아요. 원래 저는 이렇게 비즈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데, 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또 <laughs> 세태를 거스를 수 없어가지고 비즈를 좀 붙여봤어요. 자, 보자. 여기다 해도 다 들어가겠네. 작은 화분에다가. 근데 요 티피가 지금 초록초록인데 요 초록색 화분에다가 이렇게 앉히니까 좀 안 이쁘다. 그죠? 여긴 좀 크고, 아, 여기다 심어야겠어요.
이제 큰 화분에다 심으면은 애들이 또 더 옷 자라고 더 퍼지고 안 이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초보 때는 이제 그때는 다육이도 비싸고 그렇고 또 이제 이렇게 막 묵은 애들보다는 좀 빨간 포트를 많이 데려다 키웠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빨간 포트를 데려오면 잎장이 막 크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감당을 못 해가지고 지금 같으면 어, 좀 단도리를 하고 겉잎장도 좀 잘라내고 좀 말리고 이렇게 했을 텐데 그때는 사가지고 오면 곧장 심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큰 잎장들을 다 심으려니까 작은 화분에 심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큰 화분에 심어가지고 키우고 정말 그때는 그랬었어요. 그 뭐 이런 정보도 잘 없고 이제 오직 오직 농장 사장님 다육이 구입할 때 농장 사장님한테 듣고 오는 그, 어, 그 소스가 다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정말 그야말로 키우면서 본인 스스로 배우는 그런 어, 시절이었죠, 예전에는. 그래가지고 진짜 시행착오도 많이 하고 요즘에는 초보님들도 워낙에 이 이제 유튜브나 뭐 인터넷이나 이런 매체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초보님들도 진짜 어, 어, 어설프게 배운 어, <laughs> 어설프게 배운 어, 중고 신인들보다 훨씬 나은 분들도 많더라고요. 어, 제가 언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저도 저도 이제 처음에 분갈이 요거 하는 게 어려워가지고 분갈이 할 때마다 응? 분갈이 할 때마다 여기도 제가 미생물을 좀 넣고 시작할게요. 분갈이 할 때마다 그 농장에 가져가가지고 어, 천 원씩 내고 어, 그때는 천 원씩이었어요. 십, 십 몇 년 전에 이제 어, 거기서 화분을 사면은 그냥 공짜로 심어주고 내가 집에 있는 화분을 가져가서 심어주세요. 그러면은 천 원을 받으셨어요, 하나에. 이제 그 흙값이 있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맨날 맨날 분갈이 할 때마다 가져가가지고 천 원씩 주고 분갈이 해오고, 음, 뭐 몇 개씩 가져가면 그렇게 해갖고 왔던 시절이 있었답니다. 아, 그때가 언제야. 진짜 옛날이네. 강산이 바뀌었어요. <laughs> 어, 지금 생각하면 뭐 분갈이 뚝딱 하면 되지 뭘 그렇게 어려워가지고 어, 그렇게 맨날 맨날 가져가고 그랬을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니까요. <laughs> 그치만 그때는 어려웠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는 이렇게 분갈이 영상을 잘 안 찍거든요, 원래. 오늘은 이제 사박토 소개해 드리면서 이렇게 찍는 건데, 다른 분들 분갈이 영상을 주로 많이 찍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분들이 왜 그렇게 하는지 이해가 되더라고. 어, 처음에는 분갈이가 다 분갈이지 뭐 이랬는데, 이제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그 분갈이도 어렵고, 예전에 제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나는 그, 나도 그랬었잖아. 응? 그러니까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분갈이 하는 것도 정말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이 있겠지, 그 생각을 뒤늦게 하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지나면은 또 그거를 잊어먹는다니까. 저도 그럴 때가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 분갈이도 이제 가끔씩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셨었거든요. 그래서 아, 분갈이도 어려운 어려운 어? 그런 예전에 나의 시절도 있었지. 그렇게 다시 또 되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떨어진 애들은 이제 앞으로 앞에다가 이렇게 제가 심어 볼게요. 아, 이렇게 키도 다 다르고 수형도 다르고 엉망이네. <laughs> 이런 애들 조그만한 거는 그냥 버려야겠어요. 요렇게 한 목에 잡고, 어, 이렇게 한 번에 딱 잡고 이렇게 공간 확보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쑤셔 넣듯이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넣고 흙을 채워주시면 감쪽같이 심어질 수 있어요. 요렇게. 음.